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 친구 윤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50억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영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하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요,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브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랩지노믹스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9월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8월에 무료 추천주는 피코그램이었고요. 매수가는 43,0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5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한때 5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피코그램 지금 현재 73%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8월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9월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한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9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요, 이 종목도 피코그램 종목처럼 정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고요. 이 세력들이요, 그냥 굉장히 작은 세력이 아니고 메이저라고 해서 굉장히 큰 세력이 붙어있는 종목입니다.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요. 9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9월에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2489-5479로 숫자 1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9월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8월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 9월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그럼 본격적으로 랩지노믹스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랩지노믹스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도 마찬가지죠. 진단키트 하는 업체입니다. 진단키트. 진단키트고요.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진단키트 했었고, 이제는 원숭이 두창까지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19와 원숭이 두창까지 하고 있는, 연구하고 있는 그런 회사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적어 드릴게요. 랩지노믹스고요. 역시나 코로나19 진단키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랩지노믹스 역시도 당연히 2분기 실적이 조금은 악화가 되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코로나19가 끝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이 종목에 대해서는 테마가 다시 형성이 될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이제는 이 코로나 진단보다는 지금은 이제는 자동차나 그 다음에 아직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는 2차 전지 쪽 또는 에너지 쪽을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왜냐하면 코로나가 계속해서 변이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 대부분의 진단키트 업체들이 올해 1분기보다 훨씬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랩지노믹스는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이때 거래량 상당히 많이 터뜨렸고요, 바닥에서. 그리고 주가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다시 한번 거래량 터뜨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거래량 없이 좀 빠지고 있죠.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다고 하는 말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랩지노믹스에는 그래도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세력이 존재한다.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은 당장에 손절하기에는 조금은 아까운 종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세력들의 의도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다. 근데 주가가 지금 모든 이평선들이 밑에 있어서 여기까지는 좀 빠질 수 있겠다. 6,000원까지는 충분히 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 종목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세력들이 들어온 것은 맞다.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 앞에서도 이렇게 좀 세력들이 잠깐 들어왔다라고 하는 부분 들어오고 있습니다. 살짝살짝 거래량과 살짝살짝 양봉이 조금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정확하게는 저도 알 수가 없지만 이 랩지노믹스에는 분명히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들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세력들이 뭘로 이 종목을 올릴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개발을 7월 달에 착수를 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개발 완료했죠. 35분 만에 확인 가능하다.
그리고 오미크론 변이 진단에 대해 가지고도 수출 허가를 또 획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19일날 같은 경우에 3차 배정 또 유상증자를 해요. 얘네들이 유상증자를 하는데 규모가 굉장히 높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340억 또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도 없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8월 19일날 600억 규모 전환사채 또 발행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이 진단기기 업체 랩지노믹스가 루아 PE에다가 1841억에 매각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랩지노믹스가 국내 헬스케어 전문 사모펀드 운용사 루아 프라이빗 에쿼티 주식회사에 총 1841억 원에 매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얘네들이 돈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유상증자와 그 다음에 전환사채 600억 두 개 합하면 지금 거의 1000억 가깝죠. 이런 거를 지금 하는 것이죠. 근데 이 회사가 지금 뭐 1840억에 팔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팔리게 됐을 때 요 사는 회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혹시 이걸 개인 투자자분들 이거 혹시 루아 PE라고 하는 이런 회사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 아마 거의 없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여줍니다. 전문 사모펀드라고 하는 거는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회사를 사가지고 이 회사를 더 키워가지고 팔아먹기 위해서 사는 회사가 있고요. 아니면 그냥 단기 차익을 위해 가지고 샀다가 시세를 바짝 바짝 올려놓고 회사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시세만 일단은 높게 형성해 놓고 누군가 사려고 달라들었을 때 팔아넘기고 싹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루아 PE에 1841억 원이 매각이 되는 것은 호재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 생각이 조금 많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가 전혀 올라가지가 않고 잠깐 반짝했다가 또다시 빠지고 잠깐 반짝했다가 또다시 빠지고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세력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죠. 결국에는 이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과 말도 안 되는 지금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더군다나 얘네들이 팔아먹는다고 하잖아요. 1840억에 판다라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호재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는 그래도 손절보다는 단기 차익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먹고 단기 차익 실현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 조금은 교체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조금 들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견해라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으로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종목을 조금만 교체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지금 자리는 아니다. 교체할 시점이 지금 자리 아니다. 왜냐하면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다시 시세 만들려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 혹시라도 랩지노믹스 이거 개인 이야기 굉장히 어려운 종목이거든요. 혹시라도 힘들다, 나는 여기서 사서 미칠 것 같다, 18,000원에 사서 죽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14,000원에 사서 죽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010-2489-5479 절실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 숫자 1번 보내주십시오. 랩지노믹스 1번이니까요. 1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런 종목들로 다 교체를 해드리고 여기에 대해 가지고 공략 방법, 탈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마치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할게요. 저희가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을 하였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오픈 채팅방이고요. 무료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실 이유가 전혀 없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 방법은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실 거예요. 010-2489-5479로 간단하게 숫자 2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요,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